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2장 6절에서 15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10세에 죽으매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으되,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략하는 자의 손에 넘겨주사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며 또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팔아넘기심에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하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니 곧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아는 자와 모르는 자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느 수도원에서 하루는 수도원장이 한 수도원생에게 설교를 해보라고 시켰습니다. 이 수도원생은 어떻게 설교를 해야 할지를 몰랐습니다. 그래서 단에 올라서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제가 무슨 설교를 할지 아십니까? 청중들은 모르겠다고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러자 저도 모르겠습니다 하고는 그냥 내려와 버렸다고 합니다. 다음날 수도원장은 이 수도원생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러자 수도원생이 또 단에 올라가서 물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무슨 설교를 할지 아십니까? 어제는 모른다고 하니까 그냥 내려갔으니 오늘은 알겠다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자 그 수도원생은 그럼 설교할 필요가 없겠네요 하면서 내려가 버렸습니다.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수도원장은 이 수도원생을 불러서 한 번만 더 그러면 징계를 내리겠다고 엄하게 꾸짖었습니다. 수도원생은 단에 올라서 다시 청중에게 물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무슨 설교를 할지 아십니까? 그러자 이번에는 청중이 절반은 알겠다고 하고 절반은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이 수도원생은 그럼 아는 사람이 모르는 사람을 가르쳐 주십시오. 그리고는 내려가 버렸다고 합니다. 세상에는 좀 심하게 단순화시켜서 분류하면 두 종류의 인간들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을 아는 자와 그것을 모르는 자가 그것입니다. 설교나 전도는 아는 자가 모르는 자에게 그 복음적인 진리를 알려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교회 사역, 교회마다 많이 이야기합니다만 다음 세대를 위한 교회 사역은 어쩌면 거창한 게 아니라 여호와께서 우리들에게 행하신 일들을 그들에게 알려주고 그대로 그들도 따라서 살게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인생관과 세계관과 삶의 의미와 목적과 태도에 있어서 그리스도가 중심에 거하시도록 돕는 것이면 충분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행하신 일들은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여러분과 지금까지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또 먹이시고 입히시고 고쳐주시고 구원해 주셨습니까? 그 하나님을 소개하고 간증하고 또 자손들에게 우리가 부지런히 가르쳐야 되겠습니다. 물론 먼저는 우리가 가르치는 대로 그렇게 사는 삶의 모범을 보여주는 것도 중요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내가 완벽한 모범이 될 때까지 기다리시지는 마십시오. 때로는 나는 부족해도 우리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나 간증이 그들에게 도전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7절은 여호수아 24장 31절 말씀의 반복입니다. 24장 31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수아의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아는 자의, 오늘 본문에는 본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는 자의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그리고 사사기 1장 1절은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라는 말로 성경이 시작이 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영적인 리더와 신실한 믿음의 선조들이 사라진 후에, 그리고 그 신앙이 바르게 전수되지 못했을 때에 하나님 나라 공동체가 어떻게 타락하고 망가졌는지를 보여주는 책이 사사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에는 왜 젊은이들이 없는지 우리가 한 번쯤 우리의 과거를 돌아볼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들은 어디에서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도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오늘 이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아는 분들, 그 큰 일들을 보시고 경험하신 분들은 얼마나 되십니까? 저는 그 경험이 그저 여러분의 아련한 추억으로만 사라지지 않고 여러분의 자녀들과 젊은 다음 세대들에게도 바르게 전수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와를 모르고 자라나는 자들에게는 세 가지의 커다란 유혹이 닥쳐옵니다. 첫 번째는 타협해서라도 살아남아야 된다라고 하는 유혹입니다. 가나안 땅은 더 이상 유목 생활이 아니라 농경 생활인데 이제 농사를 배우려면 그래도 가나안 땅 거민들을 살려두고 함께 공생해야 뭔가 농경법 노하우도 배우고 또 그들이 말하는 비를 내리게 한다는 그들의 신에게도 제사도 좀 드리고 해야 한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들이 그 땅에서 먹고 사는 문제와 직결되었기 때문에 여호와의 말씀에만 무조건적으로 순종하는 게 쉽지 않게 여겨졌을지도 모릅니다. 오늘날 우리들의 삶은 어떤가요? 우리는 자본주의가 지배하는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잘 지켜나가고 있을까요? 혹 타협하거나 오히려 적극적으로 세상적인 욕망을 추구하며 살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거나 개인적으로 비즈니스를 할 때에도 세상과 타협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서 행하고 있는 일들은 없는지, 우리가 세상의 힘, 돈의 힘, 권력의 힘, 대중들의 힘을 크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우리는 기독교 신앙적으로 믿음을 따라서 살아가기는 점점 더 어려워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홍해바다를 건너는 경험을 했고 광야 생활 동안에 만나와 메추라기, 불기둥과 구름기둥, 또 반석에서 물이 나는 경험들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진정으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살 수 있도록 공급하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심을 신뢰하고 먼저 그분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우리는 이 세상 한복판에 서서도 세상과 타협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백성들로서의 정체성을 지켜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세상을 향해서 외칠 수 있을 것입니다. 진정으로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은 자본주의가 아니고 세상의 권력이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이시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호와를 모르는 자들이 처하는 두 번째 유혹은요, 문화적인 상대성입니다. 다른 것은 틀린 것이 아니니까 존중하자는 것이죠. 어제는 LGBTQ 자긍심의 날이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너희는 그 땅에 들어가서 그들과 언약을 맺지도 말고 그들의 제단을 헐어버리라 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문화를 그냥 인정해주고 심지어는 자기들도 함께 따라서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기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어쩌면 광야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에게 그들의 음란한 제사 문화나 종교는 그들이 뿌리치기 힘든 유혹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사실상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 쉽게 그 우상숭배의 문화 속에 동화되어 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다고 여호와를 아예 내팽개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이중적이고 하나님을 떠난 삶에 대해서 하나님은 영적인 간음이라고 생각하시고 진노하시고 재앙을 내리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어쩌면 이 당시보다 더 많은 세상이라고 하는 문화의 유혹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문화는 이제 우리의 손바닥 안에까지 더 가깝게 그리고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자녀손들은 그 문화에 어쩌면 훨씬 어릴 적부터 완전히 무방비 상태로 노출되어 있는지도 모릅니다. 교회는 세상이라고 하는 물 위에 떠가는 배와 같다라고 합니다. 배가 물을 떠나서는 갈 수 없지만 그렇다고 그 물이 배 안으로까지 들어오도록 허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의 문화로부터 아예 단절된 채 살아갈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시대일수록 영적인 분별력을 갖추고 존중해 주어야 할 것과 맞서 싸워야 할 것, 그리고 가까이 해야 할 것과 피해야 할 것 등을 잘 구별할 줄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세상이 잘못되어 가고 있는 문화나 풍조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그 속으로 들어가서 그 문화를 변혁시키는 문화 변혁자들로서의 교회를 지향해야 될 필요도 있을 것입니다. 여호와를 모르는 자들이 처한 유혹의 세 번째는 그 모든 선택의 중심에 나, 곧 내 자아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싫어하신다는 사실을 몰랐을 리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렇게 가나안 문화에 물들고 타협하고 빠져들어가는 이유가 뭘까요? 저는 그 가장 밑바탕에 자리하고 있는 것이 바로 자기 우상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자신이 자기 삶의 주인이고 우상이 되어 있는 자들에게는 언제나 선택은 자기 자신의 욕망과 자기의 생존 본능이 가장 우선순위에 자리 잡기 마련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이고 율법이고 뭐고 간에 일단 이 땅에 들어왔으면 어떻게 해서든지 이 땅에서 살아남아야 한다는 생각이 우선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여호와를 알았던 장로들이 믿고 따랐던 하나님의 그 절대적인 명령이나 기준들은 더 이상 이들에게는 작동되지가 않았습니다. 이들은 그 땅에 많은 우상들을 섬기기도 했지만 무엇보다도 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우상은 바로 그들 자신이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살아남으려고 하는 자기 중심성, 하나님의 명령보다도 내 선택이 더 중요한 것이지요. 이들이 가나안 땅 정복전쟁을 마무리 짓지 못하고 지지부진했던 이유도 무엇입니까? 싸우다가 죽기 싫다는 것입니다. 이 정도 땅 차지했으면 됐지 꼭 목숨까지 걸고 더 싸워야 되나 하면서 타협하고 불순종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가복음 8장 34절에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독교 신앙이 과거에도 능력을 발휘했던 때는 돌아보면 우리 신앙의 선조들이 어떻게 해서든지 나는 살아남으려고 발버둥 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순교를 하는 한이 있어도 나는 목숨 걸고 이 길을 가겠다라고 하는 그런 순교자적인 정신이 살아있을 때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날 현대 교인들은 이러한 야성을 잃어버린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순교까지는 아닐지라도 최소한 맘모니즘에 물들어서 신앙까지 팔아먹는 일들은 없어야 될 텐데 안타깝게도 오늘날 많은 교회들은 신자들을 세상에 빼앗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젊은이들을 교회 안에서 찾아보기가 점점 힘들어집니다. 오늘 사사기의 서론 부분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제대로 다음 세대에 전수되지 못할 때에 다음 세대가 어떻게 신앙적인 정체성을 상실하고 위기에 빠지게 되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여호와를 모르는 세대들은 늘 자기 자신이 자기 삶의 주인이자 중심이 되어서 살아갑니다. 그들에게는 어떤 절대적인 기준이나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문화에 쉽게 동화되어 가고 빠져들어서 중독되어 갑니다. 때로는 살아남기 위해서 타협하기도 하고 때로는 자기의 욕망에 충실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세상을 탐닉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다양성이나 인권이라는 명목으로, 때로는 자기 인생의 주인이 자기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더 이 세상 속에서 안락하게 인생을 즐기며 살까를 목표로 하며 살아갑니다. 이러한 세대들을 향해서 우리가 해줄 수 있는 일은 기도만이지는 않을 것입니다. 먼저는 여러분의 가까운 자녀들과 손자, 손녀들에게 마땅히 행할 바를 가르쳐 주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가르쳐 주시고 내가 경험한 하나님을 간증해 주십시오. 그리고 어떻게 하면 교회로부터 이탈해서 세상으로 빠져들어가는 세대들에게 다시 복음을 듣게 하고 진리 안에서 참된 인생의 의미와 정체성을 발견하게 해줄 것인지를 우리가 함께 고민하면서 사역을 펼쳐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느 민족 누구게나 결단할 때 있나니 참과 거짓 싸울 때에 어느 편에 설 건가. 주가 주신 새 목표가 우리 앞에 보이니 빛과 사이에서 선택하며 살리라. 고상하고 아름답다 진리 편에 서는 일, 진리 위해 억압받고 명예이익 잃어도 비겁한 자 물러서나 용감한 자 굳세게 낙심한 자 돌아오는 그날까지 서리라.
순교자의 빛을 따라 주의 뒤를 쫓아서 십자가를 등에 지고 악마 향해 가리라. 새 시대는 새 사명을 우리에게 주나니 진리 따라 사는 자는 전진하리 언제나. 악이 비록 성하여도 진리 더욱 강하다. 진리 따라 살아갈 때 어려움도 당하리. 우리 가는 그 앞길에 어두운 장막 덮쳐도 하나님이 함께 계셔 항상 지켜주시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그래서 믿음을 잘 지켜내기보다는 자주 세상과 타협하고 세상의 문화에 매료되어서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부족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 자녀들이 혹 교회를 떠나 세상으로 나아가는데 우리의 잘못은 없는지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게 됩니다. 주님, 저희들로 하여금 먼저 우리 인생 가운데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그 기적들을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그 받은 은혜와 사랑을 우리 자손들에게 증거하며 살 수 있는 증인의 삶 살도록 도와주옵소서. 교회마다 줄어가고 있는 다음 세대들을 붙잡아 주시고 어떻게 하면 이들을 다시 복음 앞에 다시 믿음의 반석 위에 세울 수 있을지 저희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교회들마다 영적인 부흥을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